혹시 대원여고에 평소 존경하시던 선생님이 있으신가요?
네, 그럼요.
저는 대원여고의 모든 선생님을
안녕하세요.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자기소개도 해야 돼요?
네.
<laughs> 선생님부터 하시죠.
아, 네. 저는 2학년 3반 담임을 맡고 있고 국어과 권경준입니다.
<laughs>
오!
네, 저는 1학년 1반 담임이고 한국사 가르치고 있는 박인엽입니다.
오!
저는 2학년 2반 담임이고요.
아, 귀엽네요.
네.
이런 거 해도 되는 거였어요?
사회과 백형석입니다.
네네네.
<laughs> 네.
와. 혹시 대원여고에 평소 존경하시던 선생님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많죠. 많습니다.
자, 받았어. 아니, 여기에 선생님의 이름이 적혀있는 종이가 있다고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뽑아가지고 그 선생님의 존경하는 점, 감사한 점을 얘기하면 되는 거죠?
네, 총 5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5개나 뽑아야 돼요?
네.
<laughs> 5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셋 중에서 가장 귀여운 백형석 선생님이 뽑아줄 거예요.
오!
우리만 보는 거죠?
네.
오, 오, 네.
와, 이 선생님 아주 배울 게 많죠?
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생님이에요. 네, 네, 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엄청 좋아요.
네, 정말 성실하시고 정말 또 온화하시고 또 매짐과 끊음이 정말 확실하신, 네, 그 와중에도.
맞아요.
네, 그러면서 저도 많이 배우는 정말 존경스러운 선생님이십니다. 네.
와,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이분을 생각하면 단어로 표현하자면 우아함이라는 단어가 딱 떠오릅니다.
음,
오, 맞아요.
네.
말씀하는 데 있어서 격조 있게 얘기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그런 것이 되게 학교 생활하고 선생님하고 학생들하고 이야기할 때 그게 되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게 배울 점이 많은 선생님이시다 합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제가 뽑겠습니다.
네.
아, 여 선생님도 정말 제가 이걸 존경하는 존경하는 점이 뭐냐면, 우선은 학교를 가장 먼저 문을 여시는 선생님이에요.
음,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먼저 오셔가지고 먼저 하루를 시작하는 선생님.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거든.
음,
음.
이런 거를 미리 준비를 하는 선생님이 수업도 되게 열심히 잘하신다. 그래서 이런 점이 배울 점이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음,
네, 특히 진짜 이 성실함에 대해서는 진짜 꼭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생각만 하고 실천을 못하고 있어서 그게 좀 항상 이렇게 이분을 볼 때마다 대단하다고 느끼고 또 부끄러움도 느끼고, 네, 그런 선배님이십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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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장. 두 장.
두 명을 얘기하세요.
아, 될까요?
아, 한 번에 두 명을 얘기하세요.
아. 자, 일단
네. 와!
아, 잘 뽑았네요.
아, 말씀 잘해야 되고요. 잘 뽑았습니다. 아주 잘 뽑았어요.
아, 잘 뽑았네요.
아,
그리고 와, 이분은
이분은요. 일단 귀엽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아주 귀여운 분이에요. 세상에. 네.
그 특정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는 선생님이에요.
아, 네. 그리고 이 귀여움을 본인은 꾹꾹 누르려고 하지만 감춰지지 않아서, 네, 이 모든 학생들도 다 알고 있는, 네, 아주 인기가 많은 분이고요.
근데 이제 내가 느끼기에는 이 선생님이 가장 뭐가 좋으냐면 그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세요.
아, 네. 어, 어,
근데 수업도 되게 열심히 하는데 여러 가지 외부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는데 그 활동하는 거를 잘 습득을 해서 우리 학교 선생님들한테 그 부분을 정말 자세하게 그 다음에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선생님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여기 안에서만 하는 것보다 밖에서 잘하고 여기 안에 와서 많은 거를 알려주는 게 정말 좋은.
맞아요. 그리고 제가 국어과지만 이분을 볼 때마다 참 어쩜 저렇게 말을 맛깔나게 잘할 수 있을까?
음.
어쩜 저렇게 고급진 단어를 일상생활 속에서 쓸 수 있을까?
아,
네, 항상
<laughs> 누군지 예상 가네요.
저를 놀라게 하는 그런 분입니다.
약간 사회와 관련된 그런 단어.
아니 뭐 그런 사회와 관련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네. 어, 네.
네, 칭찬을 좀 같이 하시지.
네, 네.
이분도 아마 이 메시지를 듣는다면 정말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네. 근데 되게 좋은 선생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네.
그럼 이제 제가 본의 아니게 두 장을 뽑았네요.
아, 이제 네. 두 장 뽑았으니까.
이분은 츤데레예요. 츤데레.
그렇죠.
근데 이런 말 써도 되나요? 츤데레?
그러니까 잘 쓰세요.
<laughs>
<laughs>
정말 마음이 따뜻한 분이에요. 네. 근데 그게 겉으로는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속내가 따뜻한 분이라 그 속내를, 진심을 느끼게 된다면 정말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네, 그런 분.
정확한 선을 잘 지켜요. 그리고 끊고 맺음이 이게 정말 너무 조화롭게 잘 그거를 컨트롤하는 선생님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사실 배우고 싶다. 사실 저는 그거를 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너무 잘한다는 선생님입니다. 네.
저는 이분이 배울 만한 가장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깔끔함. 네. 그러니까 자리가 너무 깨끗하시고 제 자리를 보면서 항상 반성을 하게 되는데 정말 너무너무 정리정돈과 청소 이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기본 생활 습관과 예의 범절 아닐까요?
기본 생활 습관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이 보고 배우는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최고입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 한 명. 한 명은 제가 뽑겠습니다. 네. 자, 제가 뽑은 이유는 셋 중에 우리 둘이 가장 연장자라서 선생님 한 분, <laughs> 내가 하나 뽑는 거예요.
굳이 뭘. 저는 그냥 실수로 두 장을 뽑았을 뿐입니다.
아,
<laughs> 자, 마지막 한 명. 누가 나올까요?
아, 잘 뽑았습니다.
잘 뽑았습니다.
정말 잘 뽑았습니다. 이분이 안 나왔으면 정말 서운할 뻔했어요.
후배를 정말 잘 아껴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조언을 해주시는 선생님이에요. 근데 사실 이 조언을 해주는 선생님이 또 성실하지 않거나 좀 우리가 배울 점이 없는 만약에 선생님이라면 받아들이는 게 어려울 텐데 이 선생님은 그러한 배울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분이셔서 좀 그런 면을 좀 저도 배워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랑 경력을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오랫동안 교직에 몸담으시고 이제 그랬던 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정말 열심히 이분이 가지고 있는 따뜻한 마음과 여유 같은 것들을 항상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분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겸손이라는 키워드가 제일 많이 떠오르는데, 많은 일들을 해내셨고 또 소위 말해 화려한 스펙, 막 약간 경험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도 이제 티 내시거나 그런지 않으시고 항상 겸손하시고 묵묵히 이렇게 일을 해내시는 모습이 정말 내가 나중에 앞으로도 계속 교직생활 해나가면 이제 이런 모습으로 좀 이렇게 여물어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존경스러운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물어 가다 표현이 역시 고급.
선생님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 끝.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여자고등학교 <laughs> 수학 담당 그리고 1학년 3반 담임 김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여자고등학교에서 한국사와 세계사를 가르치고 있는 사윤희이고요. 1학년 6반 담임입니다.
혹시 대원여고에 평소 존경하시던 선생님이 있으신가요?
네, 그럼요.
저는 대원여고의 모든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laughs> 얘들아, 이거 편집하지 마. <laughs> 아, 왜? 아니.
저도 모두 다 존경해요. <laughs>
제가 존경하는 점? 전국 어딜 가나 이분을 다 아시죠? <laughs> 그래서 존경합니다. 사회과 대빵, 아버지 같은 존재? <laughs> 네, 저희 아버지 같은 존재. 그리고 저에게 많은 지식과 그 다음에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교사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시는 분이라고 하죠.
이분은 제가 이 학교에 처음 왔을 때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분이자 엄마 같은 존재입니다. 수학과 대빵, 현재 수학과 대빵 <laughs> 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는 스승 같은 분이어서 선생님의 눈물 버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나를 쳐다봐요?
말씀하실 거 아닌가요?
아니요.
선생님 아주 사랑합니다. 선생님 매우 사랑합니다.
버튼 좀 눌러줘요? 울게.
<laughs> 우리 이거 너무 너무 개그로 나가게 있는 거 아니에요?
재밌어.
그래요?
우린 내가 봤을 때 개그야, 얘네한테. 지금 이렇게 둘이 붙여놨잖아. 이거 지금 웃기라는 거밖에 안 돼.
편집 잘해줘야 돼. 편집 잘해줘야 된다, 얘들아.
미스터 양 어딨어? 미스터 양.
편집을 잘해줘야 된다.
이것도 찍고 있니? 네. 미스터 양 어딨어? 오늘 알게 되었지. 생일이 하루 차이야.
선생님이랑?
응. 그래가지고 우린 서로 축하해주기로 했어.
그리고 이 학교의 패셔니스타. 다 아는 것 같네.
응. 그리고 내가 매일 놀려. 뭐라고 놀리냐면 뒤에서 보면 음악과 선생님 아니시죠? <laughs> 너네도 알고 있네. 너희들도 알겠지만 그 선생님들이 옷을 막 있잖아.
아, 네,
색깔을 맞춰서 입는 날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만들어 주신 분이야.
네, 그러면 지니쌤 뽑으신 선생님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복도 지나다니다 보면 수업하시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항상 열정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를 배우고 싶어요. 본인이 누군지 지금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거. 네.
네, 그럼 지연쌤 뽑으신 선생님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 학교에 처음 왔을 때부터 이 분을 보면 괜히 의지가 많이 되고 힘이 되어주실 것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굉장히 든든한 존재이시고요. 선생님이 하는 모습들, 저에게 보여주신 아니면 학생들에게 보여주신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귀감이 돼서 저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니쌤은 지연쌤이 뽑으신 분 아시는 분인가요?
네. 어떤 게 너무 좋냐면 저는 침착함을 항상, 항상 유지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의지가 돼서 저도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감사합니다. 혹시 이 영상 보고 있으신 그 선생님들께 한마디씩만 남겨주시면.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저의 그분은 아실 것 같아요.
저도 알지 않을까.
두 분 다 아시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올해 2학년 1반 담임을 맡고 있는 영어교사 정지영입니다.
<laughs> 저는 2학년 6반 담임이고 수학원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교사 최유나입니다.
다 5장 뽑으면 돼요? 네. 저는 어인규 선생님을 너무 존경합니다. 어인규 선생님하고는 제가 국제중에서도 10년 이상 같이 근무를 했었는데 어인규 선생님은 정말 우리 학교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에요. 국제중에서도 항상 제일 먼저 오셔서 항상 교무 지도를 하시는데 이게 어떤 전이교육부에 계셔서뿐만이 아니고 어떤 부서에 계셔도 제일 먼저 오셔서 학생들을 정말 즐겁게 맞아주시고
어인규 선생님 항상 가장 밝게 앞에서 딱 인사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학교에 들어오면서 저도 저절로 그냥 딱 미소가 나오게 해주는 그런 선생님인 것 같아요. 네. 학생들이 행복해하는 학교에 정말 가고 싶어하는 그런 학교가 됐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처음에 고민을 막 했을 때 경인순 선생님께서 그 전년도, 그 전전년도에 막 아이들이랑 활동하면서 지도를 하셨던 그런 수학 막 교구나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너무너무 선생님께 감사했어요. 그때 어떻게 애들을 처음 왔을 때 지도를 해야 되는지도 정말 모르고 그랬는데 선생님께서 진짜 많이 잡아주셨습니다.
굉장히 꼼꼼하시고 저희가 하나도 실수하지 않도록 정말 잘 챙겨주시고 그런 섬세한 점에 진짜 감동했습니다.